안녕하세요. 프로토 분석하는 남자 프분남입니다. 어제 우천으로 인하여 모든 경기가 취소됐네요. 저번 영상에서 케이아이에이와 한화 승리 추천픽 말씀드렸으며 이번 영상 마지막에도 금일 추천픽 공유해드렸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케이비오 더블헤더 일 차전 남은 두 경기부터 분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직에서는 롯데 자이언츠와 삼성 라이온즈, 잠실에서는 엘지 트윈스와 케이티 위즈가 맞붙습니다. 먼저 롯데와 삼성의 경기부터 보겠습니다. 롯데는 박세웅, 삼성은 데니 레예스가 선발로 나섭니다. 롯데는 최근 오 경기에서 사 승 일 패, 팀 분위기와 타격 흐름 모두 상승세입니다. 특히 오월 십이일부터 십오일까지 두산을 상대로 사 연승을 거뒀고 어제 엘지전에서는 삼 대 육으로 패했지만 경기 내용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선발 박세웅은 올 시즌 칠 경기에서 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삼 점대 중반으로 안정된 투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면 삼성은 최근 팔 연패를 벗어났습니다. 엘지와의 삼 연전에서도 매 경기 사 점 이상을 실점하며 무너졌지만 케이티를 잡아내며 다시 반등에 올랐죠. 오늘 선발 데니 레예스는 최근 삼 경기에서 이 패, 평균 자책점 사 점대 후반으로 고전 중입니다. 선발은 불안하지만 최근 살아난 타격감을 보면 기준점 오버의 경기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경기는 선발과 타선, 팀 분위기 모두 우세한 롯데 쪽으로 무게가 실립니다. 이 경기는 기준점 오버로 접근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이어서 엘지와 케이티의 잠실 경기입니다. 엘지는 손주영, 케이티는 오원석이 선발로 나섭니다. 엘지는 최근 살아난 경기력을 보여주며 육 연승 중에 있습니다. 특히 키움과의 삼 연전에서 구 득점, 십이 득점, 육 득점을 기록하며 타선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선발 손주영은 시즌 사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사 점대 초반으로 살짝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케이티는 최근 오 경기 일 승 일 무 삼 패, 다소 좋지 않은 흐름입니다. 오원석은 에스에스지에서 케이티로 이적 후 아직 안정적인 피칭을 보이고 있으며 올 시즌 평균 자책점은 이 점대 중반으로 나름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케이티 타선도 삼성과의 시리즈에서 터지지 않았고 중심 타자들의 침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엘지의 근소한 우세로 승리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푸분남의 추천픽은 엘지 승, 롯데 오버입니다. 가족방 참여하는 방법은 프로필 링크 혹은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